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인데요. 촬영을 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음향이 고르지 못해도 이 부분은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차량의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범퍼 하단의 포인트와 그릴 디자인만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기존 스타리아 그릴과 나란히 놓고 봤을 때 가로선으로 디자인 포인트가 변경이 되면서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범퍼 하단의 디자인 포인트 역시 변경이 됐는데요. 기존에는 끝이 살짝 올라간 모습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그냥 하나의 긴 선이 되면서 역시 깔끔한 느낌을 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주행등 같은 경우는 점등되는 모습은 차이점을 보이지 않는데 뭔가 약간 미묘하게 달라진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주행 모습으로 봤을 때는. 아무튼 그래서 주간주행등 이 바깥쪽 테두리, 이 포인트가 약간 달라졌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변화가 없지 않나 싶은데 이 범퍼 아래쪽에 포인트만 약간 변경이 됐고 나머지는 기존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간단하게 준비를 해 보았는데요. 이 차량 말고 이제 엘피지 차량, 가스 차량도 얼굴이 바뀐 차량을 제가 촬영을 해 놨거든요. 물론 이제 그 차량이 먼저 올라갈지 아니면 다른 촬영본이 먼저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최대한 빠르게 제가 준비를 해보는 걸로 하고요. 어쨌든 저는 새롭게 약간 변경된 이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디자인이 저는 기존보다는 뭔가 깔끔한 느낌이라서 괜찮다 생각을 하는데, 물론 이제 고급감이 약간 떨어지는 거는 아쉽지만요. 어쨌든 그래도 이 디자인에 약간의 호불호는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은 개인적인 영역, 취향이니까요. 어쨌든 제가 앞으로 준비해드릴 영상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어쨌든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스타리아 페이스리프트 차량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